구월 십오일 월요일 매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역대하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부터 역대하를 살펴볼까 합니다. 오늘은 역대하 일 장의 말씀인데요. 일 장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천번제를 드리는 장면인데요. 일 절부터 육 절까지 기록되어 있어요. 예, 두 번째 부분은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는 장면인데요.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부분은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인데요. 솔로몬의 재산에 대한 설명이 기록되어 있어요. 네, 먼저 첫 번째 부분을 살펴보시면 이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보시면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나아가 제사를 드립니다. 기브온 산당으로 간 이유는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하나님의 회막이 거기에 있기 때문이라고 삼 절 하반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사 절에 언약궤는 다윗성에 있어서 예루살렘에 있는 것으로 밝혀주고 있어요. 따라서 지금 언약궤가 있는 장소와 하나님의 회막이 있는 장소가 다르다는 사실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그리고 오 절에는 하나님의 회막이 있는 기브온 산당에는 놋제단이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고, 육 절에는 거기에서 천 마리의 짐승을 그 제단에서 번제로 드렸다라고 진술하고 있죠. 그래서 일천번제는 한꺼번에 드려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 한국교회에서 일천번제 헌금은 사실상 지금 솔로몬이 드리는 일천번제와는 다른 방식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일천번제 헌금이라고 드리시는 성도님들의 헌신을 폄훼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이제 헌금의 종류를 너무 많이 설정하고 있는 한국교회가 이제 말씀대로 조금 돌아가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인 것이죠. 칠 절에 보시면은 그날 밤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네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죠. 그리고 팔 절에서부터 구 절에 보시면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에 따라 자신을 왕으로 삼아 주셨다고 이야기하고, 십 절에는 지혜와 지식을 구하고 있는데요. 지혜와 지식을 구하는 목적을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것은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해달라는 것과 주의 백성을 재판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죠. 여기에서 히브리어에서는 백성 앞에서 출입이라는 말은 백성에 대한 나감, 그리고 들어옴, 그리고 재판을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지식을 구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따라서 솔로몬은 지금 백성들의 모든 영역에서 제대로 인도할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마음을 하나님이 좋게 보신 것으로 보여요. 십일 절에 자신의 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지혜와 지식을 구했기 때문에 십이 절에는 부와 재물과 영광도 줄 것인데 이렇게 된 왕이 이전에도 이후에도 없을 것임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그리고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다고 이야기하면서 기브온 산당에서 있었던 이야기에 대해서는 끝을 맺고 있어요. 십사 절에는 솔로몬의 병거와 마병을 모았다는 이야기를 새로운 단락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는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죠. 십육 절에는요, 솔로몬의 말들을 애굽과 구외에서 사들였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구외라는 이 지역은 길리기아를 가리킨다라고 많은 해석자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십칠 절에는 병거의 값이 나와 있고 무역업자들이 전차와 말을 헷사람과 아랍 사람의 왕들에게 팔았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죠. 특별히 십칠 절은요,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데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왜 중요한지를 이제 이야기해보자면 역대기의 저자는 제가 봐서는 저의 평가가 중요하진 않지만 정말 놀라울 정도입니다. 누가 기록했는지는 잘 알지는 못합니다. 많은 학자들이 에스라라고 보고는 있지만은 굳이 특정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예, 어쨌든 많은 학자들이 지금 이 기브온 산당의 일천번제 이야기를 열왕기상 삼 장과 거의 유사하게 기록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다른 점은요, 열왕기상 삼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이 솔로몬이 송사를 듣고 분별한 지혜를 구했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예, 그것을 보면 지금 솔로몬이 구한 지혜의 핵심은 재판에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그래서 바로 지혜에 있는 왕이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한 유명한 솔로몬의 재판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역대기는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결국 하나님의 약속에 의한 결과로서 열왕기에는 지혜에 한정하는 듯한 뉘앙스이지만은 역대기는 부와 재물과 영광도 하나님의 약속에 의한 결과로서 확대되는 듯한 뉘앙스를 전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근거는 열왕기상 삼 장 십이 절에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는 부분에서 솔로몬 왕 같은 자가 없는 것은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에 한정되어 있지만 이 본문과 유비되고 있는 십이 절은 내가 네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네 전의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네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라는 이 본문 구절을 보면 솔로몬 왕 같은 자가 없는 것은 지혜와 지식, 부와 재물과 영광이라고 해서 분명 솔로몬이 가진 것이 확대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분명 하나님의 약속에 의한 결과가 부와 재물과 영광이 확대되고 있다라는 것에는 전적으로 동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대기 저자가 설명하고 있는 것을 자세히 보시면 놀라울 정도인데요. 왜냐하면 지금 단락의 구성을 보면 단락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보시면은 단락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그라미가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그것이 바로 단락인데요. 어쨌든 성경에서 단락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새로운 단락이 시작되고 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그리고 십삼 절까지는 하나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기브온 산당의 이야기죠. 실제로 단락은 칠 절에서 나뉘어지고 있지만 사실은 기브온 산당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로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십사 절부터는 다릅니다. 이유는 모두 무역을 통해 들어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이것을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임에도 불구하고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다른 단락을 구성해서 말이죠. 다른 단락을 구성해서 이야기하는 목적이 분명 저자에게는 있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주시는 부와 재물과 영광과 지금 축적되고 있는 말, 병거, 은금, 백향목과는 구분하기 위해서 새로운 단락을 구성한 것으로 보인다는 것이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왜냐하면은 사실 여기에 율법적으로도 금지 품목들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보시면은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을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라는 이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보시면 특별히 십육 절에 왕이 세워진다면은 병마를 많이 두지 말고 그 병마를 얻으려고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라고 하는데 지금 십칠 절에 병거를 애굽에서 사들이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신명기는 지금 광야시에 기록되면서 이 말을 모세가 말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마치 유언처럼 말이죠.
결국 병마를 산다는 것은 너희가 출애굽해 놓고서 애굽으로 돌아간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는 또 많이 두지 말 것으로 아내와 은금을 이야기하는데 여기에서 십오 절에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죠. 결국 지금 역대기 저자는 이 부분을 새로운 단락으로 두면서 솔로몬의 부의 축적을 그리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이 아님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십칠 절에 애굽에 사들인 병거를 헷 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 그들의 손에 되팔기도 했다라는 사실을 가지고 경제무역을 하는 지혜로운 왕을 설명하고 있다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은 결국 병거라는 것은 세상의 왕들이 자신들의 나라를 부강하게 하는 수단으로 생각했던 것을 말하고 있고, 그것을 되팔기도 했지만 예루살렘에도 무역으로 많이 사들였다는 것은 결국 의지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인데 세상적인 것에 기대는 왕인 것을 처음부터 이야기해 주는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이 단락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주셨다라는 표현이 단 한마디도 기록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역대기 저자는 분명해 보입니다. 지혜를 구하니 하나님이 더 주셨다라는 것이 주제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에 만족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여요. 그 지혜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에 우리의 모든 나감, 들어감이 다 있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거기에 있으니까요. 오늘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